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거래일 우리 에스엠 주주분들 환영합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제가 이제 코스피, 코스닥 이천이십육 년 흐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에스엠에 관련해가지고도 중요한 포인트가 있으니까 다들 돈 벌 수 있게 제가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천이십육 년에 모두가 부자가 되실 겁니다. 그럼 우선 시장 설명부터 드릴게요. 코스피 지수가 십일월 일일에 사천이백이십육 점 칠오 포인트 최고점을 달성하고 나서 오늘 사천이백이십육 점 이오 포인트로 살짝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신고가 달성은 실패했지만은 전 고점 대비해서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했죠. 그런데 저는 내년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는 이게 돌파가 나오면서 이제 코스피 사천오백 혹은 오천 피까지도 우리가 내년에는 기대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요. 삼성전자를 보시면 십일월 일일 고점 대비해서 이번에 삼 일 전에 최고점 달성 후 돌파가 나왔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신고가 십이만 원 달성하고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보시면 십일월 일일 고점 이후 이번에 오늘 신고가 육십오만 구천 원 달성했습니다. 결국 똑같이 돌파를 했다. 코스피의 그 큰 비중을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차지하고 있는 만큼 뭐 어떤 게 선반영된다를 떠나서 결국 시총 일, 이 위 기업이 전고점 돌파하면서 우상향 추세를 만들고 있어서 코스닥 지수 또한 어, 똑같이 움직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그러면 코스닥도 자연스럽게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시장 상황을 알았으니까 왜 에스엠이 오늘도 올라가고 있고 좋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우선은요 칠 일 전에 간단하게 촬영했던 영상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신규 이제 아티스트들이 나오는 앨범들 기대감으로 우리가 에스엠을요 십구만 원 혹은 이십만 원대까지 우리가 목표가를 잡고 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제가 일주일 전에 말씀을 드렸고, 횡보 지지하면서 오늘 또 한 번 칠 점 사육 퍼센트의 강력한 반등이 나오면서 지금 우리가 일 차 목표가로 예상했던 전고점 십구만 원이 지금 코앞에 왔죠. 저는 일월 달에 운 좋으면 바로 이제 한한령 기대감, 그리고 라이즈 아이돌의 이제 월드 투어, 첫 월드 투어가 기대되고 있는 만큼 확실히 매출적인 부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 이 아이돌들이고요. 지금 이천이십육 년 삼월 육일부터 팔일 첫 월드 투어 피날레 공연을 개최하겠다. 그리고 많은 엔터테인먼트 기업이 있겠지만은 제가 에스엠을 넘버 원으로 보는 이유는 뭐니 뭐니 해도 실적입니다. 지금 매출액 대비해서 단기 순이익이 가장 많이 남는 기업이 지금 에스엠이에요. 당연히 이천이십사 년에는 조금 부족한 모습을 보였죠. 영업이익과 단기 순이익이 전년 대비해서 줄었어요. 원래 전년 대비해서는 단기 순이익 팔백이십, 팔백이십을 유지했고요. 영업이익도 구백, 천백으로 상승했고 매출도 팔천오백, 구천육백으로 굉장히 A급 실적을 유지했다가 갑자기 이천이십사 년도에 지금 영업이익과 단기 순이익이 빠졌죠. 그런데 이제 올해 이천이십오 년 예상치만 봐도 지금 매출이 예, 또 역사 최고 일 일조 원, 거기다가 영업이익 천칠백사십오억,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삼천오백십오억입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점프예요. 이걸 이미 일 분기에 달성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에도 뭐가 있죠? 라이즈의 첫 월드 투어, 이것도 매출에 굉장히 큰 기여를 할 거라서 적어도 우리는요, 내년 일 분기까지는 에스엠이 좋은 실적을 유지할 것이다 라는 기대감 때문에 주가는 거기에 맞춰서 반영이 될 겁니다. 적어도 우리가 일 분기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 분기까지도 웬만하면 좋은 추세를 만들 거라서 우리는 일 년 단위로 매출을 보고 있기 때문에 크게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종목들도 비슷하게 움직일 거예요. 엔터테인먼트 비슷하게 움직일 건데 우리는 항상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거를 선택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번에 십구만 원을 돌파하게 되면요, 에스엠은 아예 이제 신고가입니다. 신고가. 사실상 십구만 원 돌파하면 얘가 뭐 삼십만 원, 사십만 원대까지도 그 이상도 우리가 충분한 기간을 부여하면은 달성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확실히 요즘에는 또 이제 아이돌들이 매출을 굉장히 많이 내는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월봉으로 지금 지지저항들을 다 그어놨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어떤 추세를 타고 있는지만 보여드리기 위해서니까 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데, 좀 보시면요, 이천이십일 년 전까지는 이 박스권에서 계속 있다가 이천십일 년 전에는 이 박스권에 있었죠. 그래서 보시면 지금 기간대가 굉장히 비슷해요. 지금 이천 년부터 십일 년 동안 이 박스권에 있었고 십일 년부터 이십일 년, 십 년 동안 이 박스권에 있었죠. 그래서 사실상 저도 어 그러면은 똑같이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이 박스권에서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에이아이. 우리가 지금 변하는 시대에 있기 때문에 어, 에이아이 연예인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많은 게 좀 많이 달라질 겁니다. 뭐 에스엠이 어느 정도 그거를 트렌드에 맞춰서 적용을 하면은 거기에 따라서 그, 그 이상의 성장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이 박스권은 십 년 동안 또 갈 것 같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면은 과거에는 그런 획기적인 시대의 변화가 없었기 때문이죠. 에이아이가 오면은 얘가 에이아이 맞춰서 트렌드에 맞춰서 토큰화도 하고 아이돌들을 토큰화 해가지고 아이돌에 버는 돈을 이제 비율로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만큼 우리가 뭐 수익을 보거나 가격 상승이 나면은 뭐 그런 식으로도 투자를 할 수 있는 시대가 나올 겁니다. 그럼 결국 이 고가를 지금 한 번, 두 번 돌파 시도를 했기 때문에 지금 꽉 찬 십삼만 칠천 원대의 저항대에 딱 맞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뭐라고 했죠? 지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긴 한데요. 우선 올라가면은 다음 목표가 십육만 원입니다. 근데 여기까지 오면 사실상 여러분들 한 번에 돌파 시도는 나올 거예요. 그래서 십구만 원 근처에 갔다가 아마 한 번에 돌파 못하고 overshooting 나오면 이십만 원대까지 갔다가 조정 좀 나왔다가 나중에 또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왜 에스엠을 좋게 보냐면 저는 항상 매매 주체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우선 프로그램 매매를 보시면요. 오늘도 에스엠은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십이월 한 달 기준으로 제가 누가 지금 순매수를 하고 있는지 순매도를 하고 있는지 보고 있는데 오늘도 지금 칠 점 칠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개인들은 순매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꽤나 큰 금액이죠.
누가 이 물량을 가져갔어요? 바로 기관들. 그리고 외인도 오늘은 샀죠. 근데 보세요. 이 기관들이 지금 며칠 연속으로 순매수한지 아세요, 여러분들? 십오 일 연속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적은 돈도 아니에요. 적은 돈도 아닌 게 보시면 여기 중간중간에 보이시죠? 오늘도 특히 많이 샀습니다. 그리고 또 누가 사고 있어요? 연기금, 금융투자, 투신. 그래서 보시면요, 지금 개인과 외인만 제외하고는 모두가 <laughs> 순매수를 하고 있는 크레이지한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수급은요 무시 못합니다. 왜냐? 주가는요 결국에는 가격은 수요와 공급입니다. 근데 지금 수요가 훨씬 더 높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 수요도 특히 우리가 좋아하는 기관과 금융투자, 보험, 투신, 기타 금융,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 지금 모든 기관들이 사고 있어요. 왜? 에스엠의 크레이지한 실적 때문이에요. 실적. 뭐 누구 아이돌이 좋다를 떠나서 사실상 올해 실적 중에서 단기 순이익을 가장 잘 낸 게 에스엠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 신고가 돌파까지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 이 친구들도 수익을 보기 위해서 순매수를 하고 있는 거니까 지금 이 구간에서 순매수를 그렇게 많이 한다? 그러면 얘들도 당연히 이거 십 퍼센트 먹으려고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십구만 원까지 가도 얘들은 못해도 삼, 사십 퍼센트, 사, 오십 퍼센트 수익이잖아요. 거기다 돌파까지 나와서 이십만 원 가까이 간다? 그럼 큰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기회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수급을 봤을 때 개인들이 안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개인들이 순매수 할 때까지는 계속 올라갈 거예요. 지금 이 정도 육백, 이백팔십구, 사백육십이, 칠백오십삼 있잖아요. 이거는 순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최소 네 자릿수가 돼야 돼. 최소 네 자릿수. 이렇게 천삼백, 육천 이런 식으로 돼야지. 그리고 다섯 자리 숫자는 이거는 확실히 좀 큰 호재예요. 그래서 개인들이 똑같이 이런 식으로 매도를 해준다. 그러면은 에스엠은 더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기대하는 일월 안에 십구만 원 혹은 overshooting 나와서 이십만 원까지 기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에스엠 아직 늦지 않았다. 지금 올라가는 거 못 사가지고 아쉬워하시면 안 된다. 왜냐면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추세 탔습니다. 거래량 이 정도밖에 없는데 여기 있는 매물대를요 지금 다 소화해버린 거예요, 여러분들. 소화했기 때문에 안 무너지고 바로 간 겁니다. 그러면 다음이 어디예요? 다음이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은 어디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십구만 원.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십육만 원대겠죠. 저항대. 그래서 아주 쉽게 여기서 보시면 얼마 없습니다. 칠 퍼센트만 더 올라가도 여기 일 차 저항대 올 거고요. 여기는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돌파해주면은 이제 십구만 원대 이 박스권 안으로 들어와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기회 놓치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올해 여러분들께 약간 산타랠리가 없었으니까 네, 산타 크리스마스 연말 선물 이렇게 드린 거니까 꼭 여러분들께서 참고해서 수익, 돈을 좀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로 또 드릴 선물이 있는데 제가 이제 십이월 이제 이틀밖에 안 남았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 그 주식 경험 뭐 십칠 년 이상 됐거든요. 당연히 어떤 분들은 삼십 년, 사십 년 이상 됐겠지만요. 그분들과 저하고 좀 비교하기 어려운 게 저는 깡통까지 차고 제 인생을 갈아 넣습니다.
그냥 단순 매수 매도가 아니라 어떤 기준을 잡고 이것도 한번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진짜 많은 걸 하다가 이제야 좀 이제 사이클 읽는 방법이라든지 그 거기에 맞춰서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큰 노하우를 좀 얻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전자책 형태로 해가지고 작성을 했고, 이제 구독자분들 한해서 제가 올해까지만 무료로 배포할 예정이니까 받으실 분들은 연락처에다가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순서, 순, 선착순으로 드리겠습니다. 선착순으로 제공해 드릴게요. 그리고 저희가 에스엠 주주분들이 모여있는 방이 있어요. 좀 재밌어요. 다들 뭐 아이돌 이번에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뉴스도 공유해 주시고 계시는데, 다 같이 십구만 원 달성 가자로 해가지고 지금 같이 있으니까 우리와 함께 에스엠 주주분들 계시면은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수익을 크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미래 아이들에게 주려고 작성한 주식 투자 한 권 끝내기 전자책이 있는데요. 주제가 과거 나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제가 주식 경력이 한 십칠 년, 십팔 년 되는데 제가 그동안에 깡통을 한 두세 번 찼거든요. 그리고 당연히 수익도 봤겠죠. 그런데 만약에 제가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그런 실수들을 줄이고 조금 더 합리적으로 조금 더 스마트하게 투자를 했다면 지금과는 다른 삶을 살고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정말 깊게 제 노하우를 다 넣어서 작성한 전자책입니다. 중간에 내용 보시면은 제가 서울 아파트 중위 매매 가격 추이까지 넣으면서 어, 주식시장 시스템에 대해서 제가 비교도 하고 얘기도 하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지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지 부의 사다리를 타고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고자 어, 이번에 특별히 기간 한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무료 나눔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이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손실을 많이 보고 또 이제 많은 도움을 요청을 주셔가지고 사실상 언젠가는 주식은 본인이 홀로서기 해야 되잖아요. 그걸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께서도 도움이 되고자 십칠 년의 노하우가 다 담긴 이 전자책을 기간 한정 구독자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 편하게 요청 주시면 됩니다. 아래 링크 통해서 주시거나 아니면 번호를 통해서 요청을 주시면은 저희가 선착순으로 지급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